이 영상은 제가 새로 산 SD카드의 문제로 오프닝부터 중간까지의 영상이 없습니다.
자, 마라탕면에 우선 소스들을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소스에서는 그다지 마라의 향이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마라 향이 나는 건 이 마라를 담은 향유 소스? 그러니까 향이 올라오게 하는 소스에서 난다고 하니까 이거를 우선 다 부어줄게요. 저는 마라 엄청 좋아하니까요. 우선 다 넣어주고 뜨거운 물을 붓고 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라탕면을 만드는 사이 우선 마라볶음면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라볶음면도 똑같이 뚜껑이 따로 없이 그냥 이 상태로 들어가 있고요. 하지만 포장 자체는 또 잘 되어 있고 마라탕면과 다른 점이라면 없는 것 같습니다. 마라탕면이랑 다른 점이 없어요. 구성은 아예 똑같고요. 신기한 게 이번 거에는 물을 넣지 않고 그 상태로 끓여주기만 하면 된답니다. 와, 우선 면을 이렇게 넣어주고요. 소스를 이번에도 쫙 부어주고 그다음 건더기 스프 이렇게 넣어주고 마라유는 마지막에 넣는 걸로. 마라 볶음면은 우선 이렇게 소스를 다 넣고 면도 다 넣고 한 후 이걸 다시 닫아준 후 전자레인지에 3분 데워주시면 됩니다. 넣고 올게요. 자, 마라탕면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우선 비주얼 샷 한번 봐보시죠. 면이 아주 탱글탱글합니다. 냄새도 마라의 향이 나서 저는 정말 마음에 드네요. 어떻게 생긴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라의 맛이 제대로 나냐가 중요하죠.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에서는 그닥 마라의 향이 느껴지진 않아요. 국물에서 많이 나나? 국물을 한번 도전.
마라탕 면에 조금 아쉬운 점은 마라의 향이 올라오려다가 딱 멈추는 느낌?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마음에 들게 만들어진 마라의 향이에요. 마라라는 자체가 호불호가 엄청 심한데 그 심한 것을 없애버리고 그냥 평범하게 만들어준 너무 일반적인 라면의 맛이랄까? 그래서 저는 이게 사실 마라탕 면인지 그냥 라면인지 조금 헷갈리지만 아니에요. 그냥 마라탕 아니에요. 마라의 향이 거의 안 느껴집니다. 자, 두 번째로 마라 볶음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라 볶음면의 비주얼샷도 보고 가. 비주얼샷입니다. 오, <clears throat> 다 섞은 후는 이런 식의 비주얼이고요. 아까보다는 마라의 향이 더 잘 나는 것 같습니다. 많이 나요. 냄새랑 비주얼은 우선 합격점을 줬는데 제일 중요한 맛이 어떨지 정말 궁금하네요. 첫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라의 알싸한 맛은 아닌데 매콤함이 올라옵니다. 우선 마라 볶음면이 엄청 맵습니다. 여러분 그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마라 볶음면은 처음엔 엄청 짜요. 진짜로 조금 짠데 마라의 향이 나다가 또 안 나다가 나다가 또 안 나다가, 그래서 이게 마라의 향인지 아니면 그냥 매운 소스를 부은 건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 우선 마라의 알싸한 향 때문에 혓바닥이 지금 벌써 마비는 됐고, 마라탕보다는 마라 볶음면이 마라 맛 잘 나요. 마라볶음면 먹을 때는 여러분들 진짜로 매운 거 조심하고 저처럼 맵찔이들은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날 조금 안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라볶음면과 마라탕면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두 가지 다 저를 만족시키진 못하였지만 그래도 마라볶음면만큼은 마라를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엄청 좋아할 것 같고, 마라탕면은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마라의 향인 것 같아서 마라를 처음 드신 분들에게 아주 추천드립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또 더 좋은 리뷰 할 거리가 있다면 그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 더워. 너무 매워요.